퀀타매트릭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예, 퀀타매트릭스 패혈증과 상당히 좀 밀접한 관련이 있죠. 이 패혈증의 경우에 전 세계 사망 원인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고, 또 중환자실에서는 사망 원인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병이죠. 그런데 이 퀀타매트릭스의 경우에 패혈증 치료의 골든타임을 앞당기기 위해서 통상 사흘 걸리던 최적 항생제 선정을 삼십 시간에서 오십 시간 단축하는 신속 항생제 감수성 솔루션 디라스트를 상용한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지난 십일 일이었죠. 아, 정부 주관의 차세대 패혈증 진단기 개발 과제에 선정이 됐다라는 소식 이후에 가파르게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장중한테 십칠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면서 일단 탄력적인 상승이 계속이 되는 듯 했습니다만은 아, 차익 매물이 증가하면서 빠르게 현재 탄력이 둔화되고 있죠. 그래서 보합 수준까지 현재 둔화가 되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캔들상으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에 현재 음봉이 출현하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회전율이 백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죠. 주가가 삼천 원대 있던 주가가 단기간에 백 퍼센트 정도가 상승해 있는데, 과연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것인지, 또, 어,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하면서 어, 명쾌한 대응 전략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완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김사부가 그동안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계속 선정이 됐던 것이 무엇보다도 탁월한 종목 선정의 역할이 뛰어났기 때문인데, 이러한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시초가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엄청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방에 대해서 한번 잠시 살펴보고 퀀타매트릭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방에서는 하루 최대 세 종목 이내에서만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또 추천 당일에 그것도 오전 중에 대부분 매도가 완료가 되기 때문에 일단 시장의 조정 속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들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근 사흘 동안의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십오일부터 보죠. 이 블루엠텍, 에이비엘바이오, 링크솔루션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근데 블루엠텍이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오천이백삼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링크솔루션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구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죠. 에이비엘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팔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칠만 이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는데, 세 종목 수익률의 평균이 구 퍼센트 정도가 나왔죠. 그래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하루 만에 구십만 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던 것이겠죠.
그리고 십육 일에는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레이저옵텍, 더즌, 삼육물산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죠. 그러니까 삼육물산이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천칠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더즌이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걸 챙기자. 그리고 또 레이저옵텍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팔천칠백 원 이상에서 이걸 챙기자로 했었죠. 그래서 세 종목의 평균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죠. 그래서 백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 천만 원 투자됐다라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수가 한 템포 좀 쉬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만은 이런 가운데서도 일동제약, 펩트론을 해드렸는데 오늘 가장 강력한 업종이 바이오 제약 섹터였었죠. 그래서 일동제약이 일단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을 해드렸는데 일동제약이 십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삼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그리고 펩트론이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이십칠만 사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펩트론 신고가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일단 오늘 두 종목의 평균 수익률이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달성을 했죠. 그래서 백육십오만 원 정도의 수익들을 바로 챙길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김사부가 계속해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 종목들 다이내믹하게 움직이고 있죠. 즉 모멘텀이 없는 종목들이 아니라 모멘텀이 있고 이런 가운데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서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익률들이 막 십 퍼센트 이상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달 시초가방의 수익률 목표 퍼센트는 월간 백 퍼센트 이상을 잡고 있습니다. 사실 십 퍼센트 이상씩 이십 거래일이잖아요. 단순하게 계산하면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참 부담들을 많이 가져요. 왠지 모르게 사람들이. 그래서 뚝 잘라서 편하게 가자. 그래서 백 퍼센트 수익들을 달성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보통 이, 삼 주 정도면 조기에 달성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이내믹하게 움직이면서도 아주 흔들림 없이 시장 지수가 하락하는 날도 수익들을 꾸준하게 올려보고 싶다. 정말 이번 뭐 여러분들 폭염으로 고생이 된다고 하는데 계좌도 같이 한번 불태우고 싶다. 뜨겁게. 그래서 폭발적으로 배달을 불려보고 싶다. 이런 분들 상단에 김싸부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자 주셔서 어, 일단 수익들을 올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퀀타매트릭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일단 동사의 경우에 이 그 최근에 그 스페인 병원에서 진행이 된 대규모 임상시험에 따르면 이 디라스트를 활용을 해서 항생제를 처방한 결과 중증 패혈증 환자의 삼십 일 내 사망률이 기존의 이십사 점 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로, 그리고 또 균혈증 환자의 전체 사망률이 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구 점 육 퍼센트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엄청난 수치죠.
중환자실에서 평균 입원 일수도 절반 정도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이 디라스트의 경우에 국내 대형 병원의 도입에 속도를 또 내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사실상 이 병원들이 의정활동, 갈등, 의정 갈등의 영향으로 이렇게 장비 판매가 주춤거릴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올해 상반기만 벌써 네 곳의 병원에 도입을 마쳤고 연말까지는 스무 곳에서 스물다섯 곳까지 늘려가겠다는 목표를 잡고도 있죠. 그리고 또 소모품의 매출 비중도 높아지고 있는데, 이 소모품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것들은 고정 수요가 꾸준하게 창출이 될 수 있다. 그만큼 매출 구조가 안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 이런 가운데서 이제 글로벌 시장 진출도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가장 큰 시장의 경우에는 미국이죠. 아시다시피. 그런데 이 미 에프디에이 승인을 노렸지만 추가적인 개발이라든가 자금 조달의 이슈로 다소 좀 지연이 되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이역의 주에서는 대규모 단독 수주에 성공하는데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아, 올해 들어서 처음 일월 달에는 중동 최대 의료시장인 사우디아라비아 공공기관의 독점 공급 구매 조직의 제품 등록 승인을 받았죠. 따라서 현지 국공립병원의 개별 입찰 없이 아, 디라스트의 공급이 가능해졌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오월 달에는 프랑스의 그 공립병원의 구매 조직 단독 수주에 성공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지난해 말 최대 주주인 에드라 자선신탁을 대상으로 해서 백억 규모의 일단 삼자 배정 유상 증자를 단행을 했었는데, 상반기까지 팔십억 규모가 이제 납입이 됐고, 나머지는 이제 하반기 중에 일단 그 진행이 될 것으로 알려지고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자금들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 진출에 대한 임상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이제 이 더 나아가서 항생제 선정 시간을 더 줄여주는 차세대 제품의 상용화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유라스트라고 불리는 이 기술은 기존의 혈액배양이라든가 미생물 동정, 감수성 검사로 삼 등분 되어 있던 각 과정을 하나로 통합을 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평균 사흘이 걸리던 항생제를 찾는 시간이 열세 시간 이내로 한 오분의 일로 줄었다고 할까요? 특히 유라스트 기술은 지난해 칠월 달에 세계 최고의 권위의 과학지인 네이처 본지에 게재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유라스트의 상용화 기반도 마련했는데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칠십일억 규모의 과제 수주에 성공을 했었죠. 그래서 이번 과제 수주를 통해서 이미 검증된 원천 기술을 실제 의료 현장에 적용 가능한 상용 제품으로 발전시키는 연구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단기간에 가파르게 급등을 했죠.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이제 보게 되면 일단 주가 수준이 단기간에 이제 백 퍼센트 정도가 이미 상승을 했죠. 지금 보시면 삼천 원대 있던 주가가 오늘 장중 육천오백 원까지 넘어섰으니까 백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가운데서 오늘 어, 거래량이 천팔백이십삼만 주가 거래됐어요. 그러니까 총 상장수가 천팔백십사만 주죠. 회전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섰다라는 것, 그것도 주가가 백 퍼센트 상승한 상태에서 회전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것, 이거는 부담 요인일 수밖에 없죠. 어, 수급 측면에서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그다지 크게 이제 매도에 나온 물량은 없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데이트레이더의 영향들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 캔들의 모습들 그만큼 매도에 대한 압력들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여진이 아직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남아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현재는 추격 매수라든가 이런 그 타이밍은 아니죠. 추가적으로 만약에 상승이 이어진다 하더라도 이런 것보다는 보유자의 영역에서 과연 어디에서 매도 타임을 잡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 이번 상승 과정에서 오일선이 계속해서 지선으로 작용을 해왔단 말이죠. 이제 오일선이 오천 원대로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게 이제 오일선이 마지노선이 되겠습니다. 마지노선. 그리고 현재 오일선이 마지노선으로 보는 이유는, 어, 일단 지금 보시면 그 십오 분봉이라든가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오천 원대로 추구를 해서 전에 저항선이 형성이 되었어요. 이 저항선을 돌파하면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오일 이동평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와 맞물리고 있다. 조금 이제 위로 본다면은 한 오천이백 원대가 되겠죠. 그래서 오천 원대에서 오천이백 원대가 일단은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천 원에서 오천이백 원대. 그래서 이 가격대가 지켜진다라면 추가적인 상승이 시도될 수 있다. 만약에 이게 붕괴되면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겠죠. 오늘 고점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나타날 수 있어요. 후행성이지만. 그런데 이 가격대가 지켜지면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겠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지나치게까지 욕심을 부리는 것까지는 자제가 돼야 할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추가적으로 상승이 시도된다 하더라도 과거 흐름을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일단 한 단계 더 도약들을 한다 해서 볼 때도 칠천 원대를 추구를 해서 팔천 원 사이에서 장에 대한 부담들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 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럴 때는 이제 거래량이 계속해서 천만 주 이상대가 수반이 돼야 되겠죠. 어, 최소한 천만 주 이상씩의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줄 경우는 칠천 원에서 팔천 원까지 일단 연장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부분에서 이제 타이밍들을 잡아 나가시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 일단 기대 수익도 있지만 현재는 이제는 점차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감안하면서 대응을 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전략을 수립을 해드렸습니다만 이 전략보다도 훨씬 중요한 것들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잘 하느냐죠. 그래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김사부가 수립을 해드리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눌러서 일단, 어, 김사부가 링크를 몇 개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렇게 이제 그 양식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퀀타매트릭스라고 적고 어, 매수 가격, 비중 이런 것들을 적으시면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도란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특히나 어, 퀀타매트릭스에도 좀 물려서 어, 애물단지가 되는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양식대로 적상, 작성을 해서 주시면 김사부가 아, 일단 그 실시간 타이밍대로 잘 잡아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고민을 해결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올해 연말까지 기본적으로 종잣돈 한 다섯 배 정도, 즉 오백 퍼센트 정도 불려보고 싶다. 이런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어, 일단 어, 앞에서도 시초가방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시초가방은 뭐 최소, 월 최소 목표입니다. 월 백 퍼센트가 최소 목표인데 이게 보통 이, 삼 주 만에 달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다이내믹하면서도 짜릿짜릿하게 승부를 보면서도 계좌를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벌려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지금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면 함께 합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